십일월 십이일 역사 속 오늘 오귀스트 로댕. 로댕은 천팔백사십 년 십일월 십이일 파리에서 태어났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예술에 대한 열정을 보였으나 세 번이나 에콜 데 보자르 입학에 실패했다. 대신에 그는 소형 학교인 프티트 에콜에 다니며 그의 기술을 연마했다. 초기 경력 동안 그는 주로 장식 공예가로 일하면서 여가 시간에 조각을 계속 공부했다. 그의 초기 작품들은 고전 조각의 영향을 강하게 받았지만 점차 자신의 독특한 스타일을 개발하기 시작했다. 로댕의 첫 번째 큰 성공작은 청동시대였다. 천팔백칠십육 년에 완성된 이 작품은 너무나 사실적이어서 당시 비평가들은 그가 모델의 몸에서 직접 주조한 것이 아니냐고 의심했다. 이 작품 덕분에 그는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천팔백팔십 년 로댕은 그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인 생각하는 사람을 만들기 시작했다. 이 조각상은 원래 그의 대규모 작품 지옥의 문의 일부로 구상되었으나 독립된 작품으로서도 큰 인기를 끌었다. 생각하는 사람은 지적 고찰과 인간의 복잡한 감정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작품이다. 로댕의 작품은 주로 자연주의와 사실주의를 따르며 인간의 감정과 움직임을 세밀하게 포착하는 것이 특징이다. 그는 전통적인 이상화된 형태에서 벗어나 인간의 실제 모습을 표현하는 데 주력했다. 그의 작품들은 강렬한 감정 표현과 복잡한 역동성을 특징으로 하며